저희 샵은 여드름, 흉터, 기미색소, 악건성, 예민성, 홍조, 노화, 리프팅 등 이런 문제성 피부 전문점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친구가 샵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, 문제성 피부로 이제 제품을 문의하다 보니까 CIVASAN 제품을 좀 추천을 받게 됐어요. 근데 제가 이제 추구하고자 하는 방향성이랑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기억에 남는 제품은 파나푸솔이 가장 좀 인상에 남았고요. 어, 맞춤별로 필이 들어가는 제품이 많이 없는데 좀 현대적으로 맞게끔 잘 나온 것 같아서 가장 좀 재밌었던 것 같고 기억에 남습니다. 아무래도 문제성 피부 전문점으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성 피부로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에 맞춰서 제품을 적용시켜서 이제 거기에 맞는 시너지를 향상시켜서 만족도를 높여드릴 예정입니다. 어, 용량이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<laughs> 나왔으면 좋겠어요. 너무 작지 않나.